내 말 좀 들어보라니까. 이건 확실해. 내 연구에 따르면 이 항성군은 얼마 안 가서 일시에 연쇄 폭발을 일으키게 돼 있어.
이곳이 모두 불바다가 된다고요? 말도 안 돼.
지금까지의 이론으론 설명할 수 없었지. 이런 현상은 동서고금을 통해 발생할 수 없는 현상이었으니까. 하지만 나의 천문 영자학은 강력한 중력장과 영자의 흐름이 섞여서 영자의 제트 스트림을 형성하게 되면 넓은 지역에 걸쳐서 일시적으로 중력의 과냉각 상태가,
으아, <laughs> 복잡해. 아니, 좀 쉬운 말로 좀 해봐요.
한마디로 이곳의 모든 항성이 잡아늘여지다가 폭발한다는 거네. 물론 이 근처의 생물들도 강력한 감마선을 얻어맞아서 더 이상 살 수 없는 환경이 되고 말지. 영원히.
그렇다면 사람들을 빨리 대피시켜야겠군요.
그야 그렇지. 내 말을 믿어주기만 한다면.
왜요, 닥터케이? 당신이 오랫동안 연구한 결과잖아요. 그 자료를 제시하면 다른 행성의 과학자들도 믿어주지 않을까요?
아니, 이 근처는 과학 문명이 그다지 발전되지 못했어. 천문 영자학은커녕 영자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조차도 갖지 못한 사람들 뿐이라고. 더군다나 나의 이론은 난해하고 상식과는 다소 동떨어진 곳에 있어서 여태까지 누구도 제대로 귀를 기울여주지 않았지. 그런데 일반적인 대중들이 나의 말을 듣고 자신이 살던 고향을 등지고 도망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나?
그것도 그렇네요. 더군다나 태양이 폭발한다는 특별한 징조도 보이지 않으니까.
특별한 징조가 있긴 하지. 그 징조란 아마도 모든 행성에서 언제나 노을을 볼 수 있다는 걸세.
낭만적이군요. 그 뒤에 다가오는 게 영원한 죽음이란 걸 알지 못한다면 말이에요.
확실히 그 노을을 보게 된다면 일찌감치 유언장이나 남겨서 모세스로 멀리 멀리 보내버리는 게 좋을걸? 며칠 이내로 이 근처의 항성들은 뻥 하고 터져버릴 테니까. 초고속 추진력의 엔진이 아니면 위험 반경을 벗어나지 못해. 하지만 대량의 사람을 나르는 우주선들은 그런 엔진을 사용할 수 없지.
<laughs> 우리는 아무 증거도 없고 물증도 없는데 수십만의 사람들을 데리고 옆 항성계까지 도망가야 하는군요.
쉽게 말하자면 그래. 완전히 미친 짓이지, 나처럼.
아, 이 방법은 어떨까요?
어떤 방법인데?
이 근처 시리우스 소행성대에 아주 지독한 해적 집단이 있다고 들었어요. 가브리엘 항성군에서는 정기적으로 그 해적 집단에게 공물을 바치고 있을 정도라더군요.
은빛 갈기를 말하는 거지?
맞아요. 그런 이름이었어요. 이들을 끌어들이는 거예요. 이들을 도발시켜서 가브리엘 항성군으로 쳐들어오게 하는 거죠. 물론 이쪽에는 빨리 소문을 퍼뜨리고요. 그렇게 사람들의 두려움을 자극해서 모두 해적선이 쳐들어오기 전까지 다른 항성계로 도망치도록 만드는 거죠.
그거 괜찮겠군. 어차피 이곳 사람들은 그 해적 집단에 대한 두려움이 거의 병적이니까. 해적들이 온다고 난리를 피면 모두 도망가지 않고는 못 배길걸?
괜찮은 생각인데? 좋아. 그럼 내가 해적들을 유인하지. 조안하고 닥터 케인은 사람들을 대피시켜줘.
무슨 소리예요? 이건 내가 낸 아이디어라고요. 당연히 내가 해적들을 유인해야죠.
이 작전은 해적들을 여기까지 유인하지 못하고 중간에 잡히면 거기서 끝장이야. 조안보다는 내가 함정 운전이 뛰어나잖아. 그리고 아무래도 사람들을 선동할 때는 여자가 한 명쯤 있어야 한다고.
크리스티앙,
좋아. 그럼 해적놈들 약 좀 올려봐야겠는걸?
크리스티앙,
응?
조심해요.
걱정 마. 이번 일이 잘 되면 밥이나 한 끼 사라고.
넌 뭐하는 놈이야?
하, 나? 나로 말할 것 같으면 정의의 사자 크리스티앙님이시다. 너희들이 가브리엘 항성군 주민들의 고혈을 빨아먹는다고 해서 내 친히 벌하러 왔다.
웃기는 놈일세. 결국 가브리엘의 거지놈들 사주를 받고 왔다는 거 아니야? 얘들아, 저놈을 죽이고 가브리엘 놈들도 모가지를 쳐서 두목의 원수를 갚자.
살아남을 수 있을까?
어떻게 됐어요?
성공이야. 그쪽도 빨리 사람들 대피시키라고.
알았어요.
좋아, 그럼 이따 보자고.
아, 크리스티앙?
어?
당신 괜찮은 거죠?
염려 말라고. 탈출은 잘 되고 있는 거야?
항성군 주민 전원이 무사히 잘 대피하고 있어. 염려 말고 자네나 잘 빠져나오게.
오케이. 해적들이 그쪽으로 곧장 가지 못하게 무인 행성을 한 바퀴 돌고 갈 예정이야. 조금이라도 더 멀리 도망가라고.
무리하지 말아요. 그 비행정은 고속이긴 해도 장거리 운전은 견디기 힘들잖아요.
염려 마. 나는 게이시르 제국 공군 소속 크리스티앙 덴메디.
크리스티앙? 크리스티앙!
항성군 1차 폭발이야. 충격파가 온다.
벌써 시작됐나요?
아니야, 이건 대폭발을 위한 전조일세.
크리스티앙? 대답해요, 크리스티앙!
크리스티앙!
이봐, 아직 나 죽지 않았어. 그렇게 애절하게 부르지 말라고.
아, 크리스티앙, 무사했군요.
아슬아슬했지. 갑자기 앞에 있는 항성이 폭발해서 죽는 줄 알았다니까? 무인 행성의 대기권으로 간신히 들어가서 살았어. <laughs> 뒤쪽의 해적들은 숯덩이가 됐지만 말이야.
우주선엔 이상 없나?
걱정 없어. 꽁지 빠지게 쫓아가고 있으니까 내가 먼저 도망가지 않도록 속도나 올려.
아, 다행이군. 서둘러 오라고. 며칠 지나지 않아서 이 근처의 우주 공간은 불바다가 될 걸세.
알겠어요. 간신히 대화가 끝날 때까지 통신기가 버텨줬군.
특별한 징조가 있기는 하지. 그 징조란 아마도 모든 행성에서 언제나 노을을 볼 수 있다는 걸세.
노을인가? 멋있군. <laughs>
분명히 크리스티앙에게 무슨 일이 벌어진 거예요. 그 이후로는 연락이 완전히 두절됐다고요.
장담할 수는 없어. 단순히 통신기 고장일 수도 있잖아.
하지만 크리스티앙의 소형 함정은 우리 모선보다 빠르잖아요. 그런데 아직까지 레이더에 잡히지도 않았어요. 그 행성에서 빠져나오지 못한 게 분명해요.
그래서 그 행성으로 돌아가자고? 바보 같은 소리 말게. 지금 이 배에는 우리 말고도 10여 명의 사람들이 더 있어. 그 사람들의 목숨을 걸고 도박을 하겠다는 건가?
하지만
어쩔 수 없는 일이야, 조안. 어쩔 수 없는 일. 게다가 지금 오는 중인지도 모르는데 성급히 굴지 말고 조금 더 기다려보게.
그래, 어쩌면 지금 오는 중일지도 몰라. 그래, 그러고 보니 할 일이 있었지. 배 안에 10명이 늘었으니까 유동자원 체크하고 연료 체크, 식량은 충분하고, 그런 다음 목적지인 유리우스 소항성계까지 거리를 알아보고, 그리고 그 다음엔 못 기다리겠어. 그래, 아직 늦지 않았을 거야.
뭐 하는 거야, 조안? 그 소함정으로는 그 행성까지 왕복할 수 없다고!
정말 조안 말대로 낭만적이군. <laughs> 곧 죽으리란 걸 알면서도 아직 아름답다는 감정을 느낄 여유가 있다니. 나란 녀석도 참.
처음 뵙겠어요. 조안 카트라이트라고 해요.
저는 크리스티앙, 메디치가의 차남입니다. 조안 카트라이트 씨라고 하셨죠?
그냥 조안이라고 부르세요.
당신도 크리스티앙이라고 불러요.
크리스티안?
조안.
저 소리 점점 간격이 줄어드네요.
외벽에 부딪히는 이물질이 점점 늘어난다는 소리겠지. 우리 주변이 점점 불바다가 되어간다는 뜻일지도. 무서워?
아니요, 전혀.
나도.
통신기?
냅둬. 어디서 잡음이 들어오는 거겠지.
이 빌어먹을 한상은 어디 있는 거야?
닥터 케이?
닥터 케이?
거기들 있었구만.
어떻게 된 거예요, 닥터 케이?
다른 사람들을 옆 항성계에 내려놓고 다시 돌아온 걸세. 조금만 기다리라고. 내 곧 그곳으로 가지. 드디어 가브리엘 항성군이 붕괴됐군. 30분만 늦었더라도 폭발 반경을 벗어날 수 없었을 거야. 구사일생이지.
정말 고마워요, 닥터 케이. 우리 구하기 위해서 일부러.
고마워할 필요 없어. 어차피 자네들은 내 생명을 한번 구해주었으니 이걸로 빚은 갚은 거라고. 그리고 만약 거기까지 갔는데도 못 찾을 것 같았으면 나도 포기하려던 참이었어. 더 들어가면 내 목숨도 부지 못했을 테니까. 아, 이번에 살아날 수 있었던 것은 자네들이 현명하게 대처한 까닭이 더 크다고.
그래도 정말 고마워요.
그만해. 자네들 덕에 이득을 본 건 오히려 나야. 드디어 나의 안타리아 성단의 천문학적 위기에 대한 이론이 완성됐으니까.
정말이에요?
그래, 그래서 말인데 자네들 이 배를 타고 나를 어딘가에 데려다 주었으면 하는데.
어디든 좋아요. 생명의 은인인데. 자, 말씀해 보시죠.
이 근처에서 가장 가까운 대항성계는 리치지. 일단 리치로 가세. 거기서 내 친구인 리차드를 만나기로 했거든. 나는 우주선이 없으니 그곳에서 내 발 역할을 해줄 수 있겠지?
리차드라고요?
리차드라고요?